자, 유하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어, 팔월 삼십일일 어, 파, 업데이트 상세 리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벤트부터 볼 건데요. 어제 혹시 에단의 제안은 다들 하셨죠? 이런 것들은 다 하셨을 거고, 새로 생긴 이벤트 중에 어, 미션 패스가 오늘 또 새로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자, 힘펄을 가지고 이렇게 또 힘펄 오백 펄보다 좋은 보상을 가지면서 이제 또 이제 진행을 하는 건데, 어, 적재합 삼만 마리를 하시면 이제 이렇게 미션 패스를 또 얻을 수가 있고, 기본 위에 보상입니다. 기본으로 얻을 수 있고, 아래는 힘펄 오백 퍼를 투자하시면 이런 보상들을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이제 그리고 어둠의 개척자 이벤트는 이제 오늘부터 지식 경험치 획득량이 천 퍼센트 증가되는 이벤트가 있고, 그리고 사냥 지원품이라 해서 이걸 뽑기, 어, 뽑기를 통해서 이제 얻는 겁니다. 뽑기는 매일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이제 진행이 되고요. 가문당 일 일 일 회 진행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제 핫타임, 이제 핫타임이 좀 필요하니까 많이, 어, 핫타임을 좀 했으면 좋겠네요. 이걸 이렇게. 아, 자, 그리고 이제 대사막 탐험 임무. 자, 예, 태-, 탐험 임무라고 해서 사원 완료 대사막 적재합을 하면 이런 식으로 정제수나 뭐 사막 핫타임 등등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부터 주간 출석부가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주간 출석부를 또 이제 보시고 매일매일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벤트는 뭐 간단하게 여기서 끝내고요. 그, 자, 그리고 이벤, 어, 패치노트, 패치노트 쪽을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메모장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진짜 내용이 없어가지고. 혼돈 수련의 탑이 출시가 됐습니다. 최고가 사십 층이고요. 보상이 너무 많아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가문 전투력 올리는 시간을 많이 가져봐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현재 부캐가 그렇게 투자를 많이 안 했는데요. 자, 하둠 영, 어, 이제 여기 수탑을 보시면, 자, 여기 최고 전투력 순으로 이제 나누게 해서 십오만 팔천구백오십사라는 이제 전투력을 가지고 있는데, 부캐들이 자, 이십사 층까지밖에 못 갔어요. 이십사 층까지 가니까, 어, 여신의 눈물 팔백오십 개, 그 다음에 이제 균돌 오십 개, 그리고 근원이 삼십칠 개나 무려 들어옵니다. 자, 그런 거 보면은, 어, 참, 이 사십 층까지 갔을 때 보상이 정말 많이 큰 것 같아요. 예, 정말 많이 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삼십육 층까지의 보상을 또 보세요. 균돌이 백이십 개고 근원이 제일 커, 이게. 어, 근원이 제일 크고, 이게 나중에 지금은 혼돈 수련의 탑 이게 그 추가권, 추가권이 지금 안 보이잖아요. 그쵸, 님들? 어디서 구해야 될지 모르잖아. 그치? 근데 이게 나중에 결국 풀릴 거란 말이죠. 추가권이. 그쵸? 즉시 완료권이. 근데 여기는 지금 즉시 완료권 얘기는 없습니다. 즉시. 어, 검색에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풀리게 되면 이게 하루에 두 번씩만 받아도 근원이 백 개 이상이에요. 그러게 한 달로 치면 삼천 개고, 그게 결국은 나중에 한 달, 두 달 뒤면 일억 차이가 되는 거지. 이걸 받냐 못 받냐의 차이가. 그래서 정말 또 중요한 컨텐츠가 되는 것 같고, 부캐작을 결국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느낄 때는요, 어, 어떻게 보면 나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투력이 좀 낮으신 분들은 어차피 다른 게 해야 될 게 많아. 그리고 이게 이거 자체가 부담으로 다가, 다가올 수도 있긴 하겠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본캐만 올리다가 현타 오기가 일, 일수인데 부캐를 세팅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캐릭터를 퍼지는 운영을 하는 사람들이 간간히 있어요. 어 이제 막 예를 들어서 본캐 투력은 뭐 자작 남작인데 부캐 어 아니 그 가문전 투력은 대공인 사람들이 또 있어. 그런 분들한테 좋지. 그래서 앞으로의 캐릭터 육성 방향이 어 좀 퍼트리는 운영으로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최, 아무리 못해도 다섯 개의 캐릭터는 영길이나 별자리를 주로 하는 캐릭터들. 근데 이러, 이거를 위해서 수탑을 위해서 올리지? 그러면 더 좋은 점이 뭐냐면 별자리 단계도 올릴 수 있고 영길도 입장 전투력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훨씬 더 영길 공략도 쉬워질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좀 퍼트리는 운영을 해서 오히려 게임의 재미를 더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뭘 하든 다 부담으로 느껴오실 분들은 좀 안타깝지만 어 좀 짜증나겠죠. 예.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냥 자기의 호불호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혼돈수련의 탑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은 일반 지역 엘리언 영역 삭제. 어, 여기 보시면 또 내용들이 있어요. 어, 개발이 어느덧 삼 년이 넘어갔고 하등과 혼돈 지역을 중심으로 콘텐츠를 풀어나가고 있다. 자, 그 결과 일반 지역의 엘리언 영역에서 모험가님의 성장 방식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다. 그래서 이에 검은사막 모바일 스튜디오는 일반 지역의 엘리언 영역에 적용되는 시스템을 제거하고 성장 지원에 더 초점을 맞추기로 했다. 라고 해서 신규 복귀분들한테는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거죠. 처음에 육성을 하실 때. 어, 일반 지역이랑 엘리언 영역의 그 일반 지역의 엘리언 영역을 삭제를 하고 서비스가 오래되면서 엘리언 영역 보상이 의미가 없다고 판단, 엘리언 영역의 보상을 삭제. 그래서 발레노스 자치령의 발렌시아 북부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처음에 우리가 시작하는 게 벨리아마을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발렌시아까지 모든 엘리언 영역의 보상을 삭제를 하고 처음부터 전투 흔적을 먹는, 예, 그런 시스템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솔직히 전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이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게임에 대한 그 부담이 훨씬 더 줄어들겠죠. 의미가 없어서, 의미가 없어서 솔직히 엘리언의 잡템을 뭐 모아서 판들 얼마나 되겠어요, 그게 은하가. 차라리 처음부터 경험에서나 이런 부분들이 잘 이제 적용이 돼서 어, 하시면 또 좋을 것 같다는 또 생각을 했네요. 오, 좋아요. 그래서 결국은. 자, 그리고 세 번째, 가원 파경이 세 명으로 인원이 증가됐습니다. 자, 선택을의 발렌시아 국왕의 부름은 주요 의뢰 카마실비아 동부부 지역 제일 장 미지에 쌓인 국가를 완료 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영역조사 중이 두 명에서 세 명으로 바뀌면서 좀 더 지식작을 하시는데 용이하겠죠. 예, 그래서 이런 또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차단 인원이 오십 명에서 백 명으로 이제 증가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오십 명이면 좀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백 명으로 이제 증가가 되면서 자기가 뭐 서브챗을 보거나 아니면 일반 필드나 일반 챗이나 귓말로 뭐 싸우거나 이럴 때 상대를 차단하고 싶다 이러면 그때 이제 더 늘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나쁜 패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어, 자, 그리고 이제 장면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얘기를 뭐 크게는 안 할게요. 뭐 오늘부터 뭐 벨리아, 워리어, 파트라지오, 빨간코 등 이제 엔피씨나 이제 몬스터, 그 다음에 뭐 직업 뭐 등등의 닉네임을 선점할 수가 있었는데 이건 뭐 벌써, 벌써 다 먹혔겠죠? 어, 벌써 다 먹혔겠지. 자, 그런 거 보면은 뭐 딱히 이제 필요가, 어, 이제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축사에서 종류와 같은 가축 양도 증서를 배치 가능 수량한 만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 뭐 이런 것도 뭐 또 이제 편의성 기능 업데이트도 이제 됐고요. 어, 그거 천이백 펄이에요. 가문 이름 천이백 펄. 자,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고, 음, 뭐 다른 거는 뭐 유아이나 이런 거 패치가 됐고요. 오늘 벨페 없습니다. 그리고 님들 벨페가 없고요. 자, 그리고 오늘 신규 헤어스타일이 나왔습니다. 어, 레인저, 발키리, 위치, 매화, 소소로, 다크나이트, 란, 미스틱, 금수랑 쿠노이치에 대한 신규 헤어스타일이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외형경으로 들어가시면 아마 또 이번 요새 근데 헤어스타일을 많이 추가하는 것 같아. 그치? 어 뭐야? 어우 쉣. 헤어스타일을 많이 추가하네. 요거죠, 요거. 오, 무슨 약간 여왕머리 같다. 그치? 고급스러운 머리 같아요. 오. 자, 근데 일단 저는 축이 지금 한 사십 몇 개가 있긴 한데 저도 이거 다 혼돈 맞춰주는데 쓸 것 같아요. 어, 맞 에스에스 바다 스타일 약간 그런 느낌? 샤이는 뭐 이렇게 묶은 머리로 했고, 뭐 노바도 이런 머리가 추가됐고, 어. 아, 일단 꼬마장이님 그거 괜찮아요. 어, 괜찮아. 언제든 시작하면 좋죠. 검사모는 재밌으니까. 자이언트는 뭐야 이것도. <laughs> 자이언트도 이렇게 <laughs> 머리는 뭔데 이거? 아니 머리가 버서커 씨부레. 아씨. 자, 그리고 무사. 그래, 하시다 보면 금방 올라가. 하사시는 뭔데 이거? <laughs> 아처. 이렇게 또 헤어가 추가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의상이 또 새로 나왔는데 쫄랑쫄랑 심부름 샤이 의상이 이렇게 새로 나왔고요. 뭐 이그니스, 아처, 플래처 의상이 이렇게 또 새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샤를르네라고 해서 여클래스, 샤이, 세도, 다크니스, 소바, 솔, 노바, 솔라리스, 커세어 제외한 나머지 캐릭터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모이칸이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패치노트도 간단하게 마무리하고요. 마지막으로 어 이제 신규 펄 상품을 볼 건데, 아, 오늘 새롭게 료시카가 나왔습니다. 자, 과금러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금러 기준. 자, 참 어, 펄어비스가 과금러의 그 기준에 대한 필요한 재화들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게 나옵니다. 이거를 안 살 수가 없게 해놨습니다. 보세요, 님들. <laughs> 진짜. 연길 거르겠습니까? 안 거르죠. 레이드 입장권 거르겠습니까? 안 거르죠. 쿠틈 레이드 거르겠습니까? 안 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료시카는 살 수밖에 없어요. 과금러 기준에서는. 소과금러 기준은 어 그것도 같이 봐드릴게요. 자, 그래서 연길, 그 다음에 레이드 입장권, 쿠틈 레이드가 이렇게 또 이렇게 number two, number three. 자, 이렇게 해서 또 이제 계속 올라가죠. 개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넘버 포가 되면 쿠틈 레이드 한 장이 더 올라가고 레이드 입장권이 올라가고 연길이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소망의 상자랑 그림자 매듭. 마지막 파이널까지 왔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림자 매듭과 소망의 상자, 그 다음에 레이드 입장권, 레이드 입장권, 아, 쿠튼 레이드 입장권, 그리고 레이드 입장권 선택 상자, 연길 입장권 열 장. 근데 개수만 보면은, 아, 이게 뭐 재화명만 보면은 안 살 수 없다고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개수가, 재화의 개수가 그렇게 크게는 안 느껴져요. 솔직히 무조건 사라 이런 거는 말을 못 하겠어. 근데 구성품만 보면은 사면은 괜찮아. 근데 개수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야. 파이널로 가야 그나마 많은 거죠. 그쵸? 근데 파이널이 가기가 쉽냐고. 그쵸? 어, 이렇게 또 이제 진행을 아마 이따가 제가 료시카를 한 다섯 개 정도 구매를 해볼게요. 다섯 개를 구매하고 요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르고가 잃어버린 상자, 뭐 요런 거는 그냥 건너뛰어도 됩니다. 어, 뭐 환상마를 도전하실 분들은 뭐 구매를 하겠지만 주 삼 회 정류 팁이랑 뭐 이런 걸 다 주니까 어, 환상마를 있으신 분들은 뭐 도전을 하시겠지만 요거는 그냥 거르겠습니다. 보물 없어도 돼요, 꼬마님. 세렌디아 오래된 상자. 자, 심연광화석과 라맘 특별 상자가 줍니다. 이거 성서 없으신 분들은 요거를 뭐 구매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요거도 필요가 그렇게 크지 않아, 않아 보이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걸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걸르고요. 영역조사 세 명 보내려면 어, 발렌시아 동부 여기, 여기 보시면 어, 발렌시아 국왕의 부름은 주열의 카마실비아 동북부 지역 제일 장 미지의 사인 국가 완료 시 진행할 수 있고, 어, 발렌시아 동부의 발렌시아 수도에서 엔피씨 사하자드 네스르의 선택 외 의뢰. 어, 그러니까 사하자드 네스르한테 가, 가시면 됩니다. 수도에서. 그것도 따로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가문의 영광상자. 이거는 진짜 님들 차라리 료시카 말고 요거를 아마 일단 소중가금 분들은 요거를 한 두 개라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 료시카도 료시카인데 이게 난 더 나은 것 같아. 이게 행상이 너무 많이 줘요. 이 회 구매 시 하면 여덟 개나 줘요. 그리고 님들 팔천 펄이잖아요. 그리고 여섯 개에서 아홉 개잖아. 그러면 이십만 원을 과금한다 치자. 그러면 여섯 개에서 아홉 개. 최소 스무 장이야. 스무 장에서 스물여섯 장 사이. 그러면 이만 육천 펄. 이십만 원에 거의 삼만 펄 이상의 효율이 나오거든요. 연길 입장권도 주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차라리 요걸 못 사는 한이 있어도 요거 네 개를 다 살 것 같아요. 어, 저는 과금러 기준으로. 그래서 아마 일 순위는 요거고 이 순위는 요거. 나머지는 그냥 걸러도 됩니다. 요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걸 일부 안 샀잖아요, 님들. 안 산 이유가 딱히 이게 이걸 걸른다고 해서 어, 요거보다 더 좋은 것들이 계속 나온다는 생각으로 걸렀거든요. 그런데 이게 나왔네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잘 계산을 안 해봐가지고. 가격이 근데 어마어마하죠. 소과금러 기준은 요거를 사기 힘들다. 그러면 어, 소과금 기준으로 근데 일주일에 그럼 십만 원 정도로 봐야 되나? 그러면 다 걸러야지. 왜냐면 소과금 기준. 왜냐면 이거를 최소 다섯 개를 산다. 다섯, 다섯 개를 사야 오 플러스 원이기 때문에 저는 다섯 개 안 사실 분은 이건 비추고요. 어, 그리고 요것도 두 개 안 사실 분이면 한 개만 사는 거면 솔직히 효율 그렇게 많이 안, 효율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당연히 좋지. 근데 한 개만 사도 좋아. 좋, 좋긴 한데 사천 펄에 이거 행상권을 주니까. 근데 이거를 한, 이걸 하나 사면 이거를 하나 더 사면 요걸 여덟 개나 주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한 개 살 거면 거르고, 나머지는 어차피 이제 그러면 일 펄을 유지하고 있으신 분들은 솔직히 여기 패키지는 다 걸르셔도 됩니다. 예, 소과금러 기준이면. 근데 만약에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과금하실 열, 어, 이제 의향이 있다. 그러면 요거 다섯 개나 요거 두 개를 추천하고 나머지는 비추천. 아, 미션 패스요. 미션 패스 같은 경우는 전 이거 바로 구매를 했고요. 오늘 거는. 왜냐하면 흰펄 오백 펄이랑 블랙펄 천 펄, 일단 이제 블랙펄이 더 많이 써지면서 흰펄에 대한 의미가 그렇게 크지 않게 됐잖아요. 근데 이제 흰펄이 오백 펄이 있다 그러면 이거 무조건 사세요. 예, 블랙펄이 더 이득이고 균돌도 주고 여신의 눈물도 주고 그리고 광원석 파편이랑 심연기운 뭐 악세 등등 다 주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바로 샀습니다. 보자마자 구성품 보자마자 바로 샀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어, 이번 주 패치노트 리뷰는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